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약식동원 사상에 기반한 우리나라 밥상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지금 현대인들이 건강이 좋다고 해서 이것저것 많이 드시지요. 또 건강기능식품도 많이 드십니다. 아마 거의 백 퍼센트이실 거예요. 여러분 식탁 주변이나 약상자 주변에는 건강기능식품이 한두 개씩은 꼭 있으실 겁니다. 이런 우리의 문화들이 그 이 약식동원 사상과 굉장히 관계가 있긴 있어요. 그래서 이 약식동원 사상의 형성과 깊은 의미를 우리가 이해한다면 이 약식동원 사상은 건강기능식품이 아니라 바로 이 약선 문화는 밥상에서 완성되는 것이구나라는 것을 여러분이 알게 되실 겁니다. 자, 우리나라 밥상에서 찾아볼 수 있는 약식동원, 즉 이렇게 기반한 약선 음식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절기입니다. 그래서 음식 절기를 먹다. 절기와 시식 이런 것들이 바로 약선이에요. 약선하면 막 어렵게 생각하시지만 바로 여러분들이 매번 매일 찾는 제철 음식, 계절 음식을 강조하지 않으십니까? 그게 바로 그 절식과 시식입니다. 이, 여러분 절식이라는 것은 이십사 절기 우리 얘기 많이 하고 있고 쭉 보고 있는데요. 이 이십사 절기를 태양의 스물네 걸음이다 이렇게 표현을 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 환경, 특히 자연 환경에 따라 그냥 거기에 따라 먹는 개념이 바로 절식과 시식이에요. 절식은 그 맞는 절기에 맞는 음식을 얘기하고 좀 더 넓게는 때 시자를 써서 시식이라고도 보시면 됩니다. 가장 자연스럽고 또 자연스러운 환경에 따라서 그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가장 잘 맞는 음식이 바로 절기 또는 시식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들이 계절 음식이 좋은데 좋은데 하면서 계절 음식을 찾는 이유도 바로 그 계절에 나한테 필요한 여러 기운들 이런 것들을 섭취함으로써 바로 그것이 나한테 도움이 되기 때문에 약식동원 사상이 잘 내재된 밥상인 것입니다. 시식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뭐 봄에 봄나물, 오디, 여름에 오이지 담그고 가을에 버섯 말려서 먹고 밤 따서 먹고 겨울에 김장하고 또 추운 겨울에 냉면을 먹는 이런 것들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든 환경에서 우리한테 저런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시시적절하게 먹는 음식이다. 그러면 결국은 내 몸에 들어가서 아주 좋은 정말 음식으로서의 건강도 증진해주고 또 배도 불러주고 질병도 예방해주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시식과 절식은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 지금 많이 드시고 계세요. 그죠? 봄나물, 또 가을에 국화주, 부침개, 애호박 부침개, 동지에 팥죽, 겨울에 만둣국, 이런 모든 것들, 또 그에 따라 나타나는 세시풍속 속에서도 다양한 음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주변에 흔히 있는 음식들이 약식동원 사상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약선 음식이고, 우리가 약선이라고 따로 말을 붙여서 그렇지 우리 밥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음식들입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가 어, 보양이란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시식, 절기를 얘기했잖아요. 두 번째는 크게 보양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보양하면 여러분들 보양식, 보양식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 보양을 한문을 잘 보시면 보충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유지하고 잘 자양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평소에 밥상에서 몸을 잘 유지하고 자양하기 위한 밥상을 준비하였다는 거예요. 입에서 맛있어서 막 먹고 먹으니까 이것이 부족하니까 또 다른 형태로 먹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 시시각각 매번 내 밥상에서 몸을 보호할 수 있게 그렇게 음식을 준비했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 보양 음식을 만들 때도 방법이 좀 있었어요. 첫 번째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일반 식재료와 식재료, 이것을 배합해서 건강을 증진하기 위해서 도모해서 만든 배합의 음식들이 있어요. 자, 여러분 맨 앞에 있는 게 마 있죠? 맛가루로 만드는 산약병이에요. 요것은 소화기 비위가 안 좋을 때 우리 조상들은 이런 걸 음식을 해 먹었고, 두 번째도 마찬가지예요. 비위에 도움을 주는 연육고라는 떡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납작한 과자인데 여러분 닭 똥집 껍질 있죠? 그걸 개내금이라고 해요. 이거 역시 우리의 비위 상태를 좋게 증진시켜주기 때문에 이걸 가루를 내서 과자로 구운 거예요. 그 다음에 붕어 가지고 만든 스프, 그 다음에 가을철에 폐가 건조할 때 또 챙겨서 먹었던 배 음료, 그 다음에 겨울이 되거나 또 중년 이상이 돼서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질 때 흑임자죽, 이렇게 그냥 거기에 들어있는 영양소가 아니라 영양소로만 따진다면 꼭 그 음식이 그 식품이 아니어도 돼요. 그러나 우리는 그 식품을 가지고 그 음식으로 만들어 먹는다는 얘기는 그 식품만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 있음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각자 몸 상태라든지 환경에 따라서 식품을 가지고 음식으로 구성한 것들, 이런 것들이 또 보양식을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였습니다. 두 번째는 식품을 주재료로 하고 약용식품을 부재료로 해서 이 약용식품의 효과를 좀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 떡 하나 예를 들어 볼게요. 당귀떡이라는 것은 우리가 흰 백설기 하면은 흰 쌀을 가지고 만들잖아요. 거기다가 당귀 가루를 같이 음, 배합을 해가지고 쪄낸 떡이에요. 그러면 아, 일반 쌀만 들어가는 백설기보다는 당귀가 들어갔기 때문에 당귀의 효능이 첨가되어 있겠죠. 맞습니다. 이 당귀는 우리 몸에 혈이 부족할 때 혈을 보충해주고 혈을 순환을 잘 도와주는 재료이기 때문에 아, 당귀떡을 먹으면 일반 백설기보다 아, 혈이 잘 순환하고 혈이 잘 생성되겠구나, 이런 목적을 해서 만들어 먹은 거예요. 따로 당귀를 끓여서 막 이렇게 약으로 먹는 게 아니라 그것을 식품과 잘 조화를 맞췄단 얘기죠. 자, 세 번째는 약용식물을 주재료로 하네요. 약용식품을 주재료로 하고 그 약용식품을 잘 먹게 하기 위해서 일반 식품을 부재료로 이용한 형식이 또 있어요. 여러분, 수삼정과를 하나 제가 예를 들었는데요. 수삼, 삼은 뭐 요즘은 약재기도 하지만 식품 원료로 다 쓰게 돼 있어요. 그 수삼을 일반 식품인 꿀에다가 이렇게 잘 절여서 만든 수삼정과, 이런 형식으로 만들어졌고요. 이 수삼정과도 있고, 이런 수삼정과는 삼의 효과를 더 잘 발휘하고 또 꿀과 잘 융합해서 먹기 좋게 만들어진 그런 보양 음식입니다. 네 번째 마지막 형태는 약용식품과 약용식품을 결합해서 그 효능을 극대화해서 만든 거예요. 요거는 어떤 것이 있냐면 제호탕이에요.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요. 이건 여름에 더위를 물리치는 그런 음료예요. 자, 어, 임금님이 신하들한테 여름에 이게 여름 보너스로 이거를 내려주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땀이 너무 많이 나는 걸 또 막아주고 또 기운이 많이 빠져나가는 걸 막아줌으로써 여름을 건강하게 보내라. 근데 여기에 사용되는 재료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이제 오매. 이거는 매실을 까맣게 구운 거예요. 근데 요걸 요즘은 구하기가 힘들어요. 그 다음에 축사라는 약용식품, 초과라는 약용식품, 백단향이라는 약용식품 등등등을 합쳐서 이렇게 고의 형태로 만들어진 거예요. 저도 저희 제자가 이거 하나 만들어줘서 통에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지난 여름에도 이렇게 아침마다 저는 물에 타서 먹지 않고 그냥 퍼먹었어요. 그럼 훨씬 기운이 빠지거나 이런 것들을 좀 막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우리 조상들은 약식동원이라는 기본 사상을 배경으로 우리는 밥상에서 그것을 이루었다는 얘기예요. 특별하게 현대인들이 말하는 건강기능식품 따로 먹었다 그런 개념이 아니라 밥상에서 이루었다. 가장 기본으로는 절기 시식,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큰 보양식인데 그 보양식도 그 사람의 먹는 상태에 따라 더 보충해야 될 게 무엇인가를 따져서 일반 식품끼리 배합할 수도 있고, 일반 식품과 또 약용식품을 배합할 수도 있고, 약용식품끼리 배합할 수도 있고, 이런 방법을 통해서 다양한 약식동원 사상을 밥상에서 이루어낸 것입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현대에 와서 이제 전문가들에 의해서 약선 레시피들이 많이 개발됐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이런 원리로 만들어진 약선 레시피가 음식이다 보니까 식품 영양학 분야에서 그냥 그걸 영양소 가치로 분석을 해버리는 거예요. 전혀 그 효과를 잘못 오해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우리들이 우리들의 어떤 전통 가치는 무시하면서 우리 음식은 사라지고 있는데, 반면에 서양의 다양한 식품과 음식에는 관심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 한식이 건강에 좋으네요, 또 케이푸드네요 등등등등 막 외치십니다. 이제 김치 논쟁에서 더 나아가 삼계탕 논쟁까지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의 전통의 이런 밥상 문화를 점점 놓치시고는 나중에 우리가 우리임을 어떻게 알고 주장하시겠습니까? 제가 이 영상을 찍은 목적은 여러분에게 특정 약선을 소개하고자 한 것이 아닙니다. 이 건강지향적인 삶에 따라서 건강기능식품이 난무하면서 그것이 우리를 건강하게 해주는 식품으로만 알고 열심히 탐닉하고 살아가는 현대인들의 그 삶의 패턴이 너무 아쉬웠기 때문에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건강기능식품의 이런 것들은 진정한 식품과 음식이 아님을 여러분이 이해해 주셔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음식이 계속 효능 마케팅으로 달려가고 있어요. 음식은 어떤 효능을 위해서 먹는 목적만이 있는 것은 아니고요. 음식의 효능은 근래에 와서 막 몸에 좋은 기능성이 막 강조가 되면서 최근에 붙여진 그런 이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이전에 우리가 음식을 왜 먹는지 그런 의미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복잡하고 또 애매한 이런 현실 속에서 정확한 의식을 가지고 스스로를 자각하고 바꾸어 나가시면 여러분의 삶도 훨씬 더 풍요롭고, 또 우리가 너무 뭘 먹어서 건강해야 돼야 하는 그런 어떤 압박에서 좀 벗어날 수가 있어요. 그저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 속에서 또 주변에 있는 재료를 이용해서 또 내가 어떤 상황일 때 그 상황을 회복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식재료를 잘 선택해서 그냥 밥상에서 만들어가면서 먹으면서 또 그렇게 살아가시면은 그것이 가장 바람직한 약식동원 사상을 실천하고 또 약식동원 사상의 목적을 가장 잘 달성할 수 있는 그런 식생활 형태입니다.
여러분, 제가 간단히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이해가 되셨을까요? 좀 궁금합니다. 댓글도 좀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영상을 준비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 사랑합니다.